Real and I'm ballin' yet. Let the skills pay the bills. I'm out for mini skirts, big checks, and cheap thrills. Fresh to death. We get it poppin' cause we fresh to death. Half a meal on this grill and I'm ballin' yet. Let the skills pay the bills. I'm out for mini skirts, big checks, and cheap thrills. Fresh to death. We get it poppin' cause we fresh to death. Half a mil smoked up. Money long now, harder to fold now. Horain and Preordained, I'm calling shots now. You in this game, trying to keep up. I'm in this Lambo, player, I'm smoked up. Money long now, harder to fold now. Horain and Preordained, I'm calling shots now. You in this city, fearing nobody. Yokohama's tires peeling, popping wheelies on Ducatis. Up in the party, crashing through the glass. Haters ice reeling, break 'em up like cheap glass. Burning rubber in the city, fearing nobody.
Have fun till the morning light. In the morning light, you gotta live your life right. I just wanna have fun till the morning light. In the morning light, you gotta live your life right. I just wanna have fun till the morning light. In the morning light, you gotta live your life right. I just wanna have fun till the morning light.
Now, you in this game, trying to keep up. I'm in this Lambo, player, I'm smoked up. Money long now, harder to fold now. Horain and Preordained, I'm calling shots now. You in this game, trying to keep up. I'm in this Lambo, player, I'm smoked up. Money long now, harder to fold now. Horain and Preordained, I'm calling shots now. You in this game, trying to keep up. I'm in this Lambo, player, I'm smoked up. Money long now, harder to fold now. Horain and Preordained, I'm calling shots now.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의 채작가입니다.
You in this game, trying to keep up.
오늘은 모처럼 한동안 진행 못했습니다.
I'm in this
다시 시작한 이 모토라드의 오토바이, 그 중에서도 대명사죠. R차라고도 하고요. 그 S1000RR, 이 레이싱에 기반이 된 아주 그 굉장한 파워와 힘을 가지고 있는 이 친구를 만나보려고 제가 이렇게 한적한 공간으로 찾아왔습니다. 어때요? 디자인 정말 예쁘죠? 제가 이렇게 몰고 왔을까요? 김 매니저님께서 오토바이를 이렇게 직접 이 더운 날씨에 그 협찬 차 이렇게 가져오셨고요. 잠시 후에 이제 김 매니저님 모셔보고 이 오토바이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디자인적인 걸 봤을 때 말이죠, 굉장히 스포티합니다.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성향도 가지고 있어요. 분명히 이 오토바이가 굉장한 스피드를 뿜어내는 엔진이 분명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뭔가 안전 편의 장치, 그리고 좀 진보되고 진화된 장치가 들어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러한 어떤 특징과 어떤 그런 장점과 또는 단점도 분명히 존재할 텐데, 그런 걸 한번 찾아보는 짧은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s right. That's right.
자, 지금 제가 오토바이를 살펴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는 오토바이를 잘 모릅니다. 근데 상당히 매력적인 기계는 맞고요. 우리 인간이 기계를 숭배하면 안 되는데, 아, 참 모시고 싶네요. 재밌는 녀석 같아요. 굉장히 고성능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RR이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뭐 알고 싶어요. 인터넷에서 전문 서적에서 이렇게 봐도, 발췌해 놓은 걸 봐도, 야, 어디까지가 정말 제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인지 모르겠어서 어쩔 수 없네요. 어렵게 장거리를 와주신 우리 그 김 매니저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예, 여기까지 와주시느라고 진짜 감사드리고요. 오늘 왜 이렇게 덥습니까? 그죠?
여름이니까요.
그죠?
<laughs>
다 여름이니까 덥긴 한데 아까 보니까 가죽 잠바도 입으시고 헬멧도 쓰시고 지금도 바지도 그렇고 이게 안전을 위한 장비이긴 한데 더우실 것 같아요. 그죠?
그래도 바이크를 타신다면은 꼭 안전장구를 해야 합니다.
예. 그죠? 맞아요.
네.
예. 몇 가지 좀 여쭤보려고요, 매니저님. 제가 지금 하나도 모르겠거든요.
네.
이게 그 일단 RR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거든요.
이제 바이크의 특성을 이제 간략하게 뭐 표시를 한 건데요.
예, 예. 예.
RR이라는 거는 이제 racing replica라고 해서
Racing replica.
네.
그렇군요. 레플리카는 상당히 많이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제가 알고 있던 그 S1000R에서 R이 하나 더 붙은 거군요.
그쵸. 그래서
그러면 진보된 모델이네요. 그죠?
최상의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스포츠 바이크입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어떤 모델을 보니까 또 퍼포먼스라고 또 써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잠깐만, 퍼포먼스라고 얘랑 봤을 때 어떤 게 더 좋은 건가요?
RR이 가장 빠른 바이크입니다.
그래도.
네.
아, 그렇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마 이 오토바이 보고 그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아마 아셨을 겁니다. 그 미션임파서블 그 더 로그네이션인가? 거기서 보면요, 5? 미션임파서블 5편인가? 거기서 톰 크루즈가 타고선 그 막 그 나쁜 나쁜 악당이죠. 막 추격전을 벌였던 그 오토바이가 바로 이 오토바이입니다. 물론 영화상에서는 색감이 좀 다르긴 했어요. 그거는 완전 all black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죠?
커스텀을 따로 한 것 같더라고요.
그죠, 그죠. 근데 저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반인들한테 약간 컬러풀한 게 좋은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죠?
네.
자, 제가 또 궁금한 게 몇 가지 계속 지금 나올 것 같은데요. 어쨌든 RR의 뜻은 알았고요, 매니저님.
네.
이거 왜 가죽이 아니죠?
가죽이라면 아무래도 옷 같은 경우도 가죽을 입기 때문에 그 마찰력이 생겨서 어떤 자세를 잡을 때 잘 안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아,
그래서 잘 미끄러지는 재질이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예, 예.
특히 가죽 같은 경우는 좋기는 한데 빨리 해지죠.
예, 예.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오토바이는 밖에 있어야 되니까.
그쵸.
매니저님, 이게 지금 6기통인가요? 4기통인가요, 이게?
네. 4기통 가솔린 엔진입니다.
야, 4기통 가솔린 엔진에 1000cc라. 그러면은 웬만한 경차보다도 힘이 세네요.
그쵸?
차로 따지자면은 스포츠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스포츠카라고.
네.
아, 그래서 그런지 막 아까 그 소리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어마어마한 소리다, 이게 시끄러운 게 아니라 굉장히 뭐 좀 다듬어진 소리랄까요? 뭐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On the grind, everything I see, I make it mine.
굉장하고.
I think I'm dizzy, keeping that busy, steady on the dizzy, hustling on. So I close my eyes, work and stay on. With some couple mile bros, playing trick or treat. I'm gonna make it happen. I'm at a black OCB pay with some black kicks and a black shirt. I talk slick, flows on hurt, man.
이 차는 naked인가요?
I'm gonna make it happen.
레플리카인가요, 이게?
이 차는 레플리카입니다.
레플리카입니까? 한번 이쪽 와보시면요. 왜 이게 레플리카가 되는 거죠?
Naked 같은 형식이 일단 포지션이 좀 틀리고요.
예. 포지션이, 예.
이 옆에 보시면 이 카울 부분들이
카울이라는 거는 우리 카메라에 좀 보여야 되니까 여기 계시고요.
네.
요거죠, 요거.
네, 이 부분이 카울 부분인데 naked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덮여 있지는 않습니다.
보호 커버. 예.
약간 좀 헐벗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렇구나. 그러니까 벌거벗은 단어의 뜻을 한다면 뭐 저 옷을 벗은 막 이런 노출 막 이런 의미가 naked이긴 한데, 그래서 얘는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naked는 아니다.
네. 네.
그죠? 레플리카라고 얘기를 하는군요. 그 차이를 몰랐어요, 사실은. 그래서 오늘 좀 공부를 하게 됐고요. 기타 뭐 특징적인 걸 보면 제가 육안으로 오토바이를 잘 모르는 제 입장에서 찾아본다면요, 여기 이런 게 보이거든요.
네.
요게 뭐예요? 저 요거 상당히 독특한 걸 찾았거든요.
아, 이 부분은 이제 DDC라고 해서 저희 BMW 바이크에서 이제 자랑하는 최첨단 장비이고요.
예. 예. DDC.
네, DDC.
아, DDC.
네, 그래서 Dynamic Damping Control이라고 해서 어떤 주행을 하거나 그 노면의 상태에 따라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전자제어 장비입니다.
그렇군요. Dynamic Damping Control. 아, 예. 오. 시청자 여러분, 제가 그 부연 설명을 제 짧은 소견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 매니저님께 잘 설명했지만 이게 운전 중에 타이어 컨트롤이 아닌 이 서스펜션 컨트롤 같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아, 저도 역시 많이 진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부를 최고입니다.
그래서 그 커브나 이럴 때 확 넘어지면 안 되니까 이 쇼바로 강압적으로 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군요.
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DDC.
네.
DDC. 아, 잊지 말아야겠어요. 자동차에는 아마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고급차에는. 그리고 기타 뭐 그 휠스핀이나 이렇게 미끄러지고 그러면은 이 장치가 또 개입이 되는 걸 알고 있는데, 그거 어떤 장치죠, 이게?
DTC라고 해서 Dynamic Traction Control이라고 해서요.
DTC. 자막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쉽게 말씀드리자면 뭐 미끄럼을 방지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예. 그렇죠. 아, 그 정도만 해도 이 BMW 오토바이만의 어떤 그 독보적인 기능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네요. 상당히 뭐랄까, 이거 새 거예요, 그죠?
네,
이거 지금 타고 오신 거 맞잖아요. 먼지 하나 없네요?
이제 막 1000km도 안 탄 따뜻한 바이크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아직 봉인 해제, 뭐 자동차로 따지면 그런 것도 풀리지 않은 그런 거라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아직 limit가 해지가 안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야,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기타 뭐 지금은 날씨가 너무너무 따뜻하지만 혹시나 추운 새벽엔 춥잖아요. 그죠? 그럴 때 탈 때 용이한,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이 핸들 여기에 열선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죠?
요 버튼을 누르시면은 네, 열선을 저온과 고온으로 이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하.
In the morning light, gotta live your life right. I just wanna have fun till the morning light. In the morning light, you gotta live your life right. I just wanna have fun till the morning light. In the morning light, you gotta live your life right. I just wanna have fun till the morning light. In the morning light, you gotta live your life right. I just wanna have fun till the morning light. In the morning light, you gotta live your life right. I just wanna have fun till the morning light. You got me, boy, I am under your spell. Loving you feels like heaven and hell. You got me, boy, I am under your spell. Loving you feels like heaven and hell.
Now, Rain and Real Dane, I'm calling shots now. You in this game, trying to keep up.
You got me, boy, I am under your spell.
I'm in this Lambo, player, I'm smoked up. Money long now, harder to fold now.
Loving you feels like heaven and hell.
Rain and Real Dane, I'm calling shots now. You in this game, trying to keep up. I'm in this Lambo, player, I'm smoked up. Money long now, harder to fold now. Rain and Real Dane, I'm calling shots now. I'm on top looking down, Elysium, spaced out visions and decisions on these drums. I'm flowing, crazy when I'm flowing. Get it up, turn it up, don't know where I'm going. I'm on top looking down, Elysium, spaced out visions and decisions on these drums. I'm flowing, crazy when I'm flowing.
In the morning light, in the morning light, you gotta.
Get it up, turn it up, don't know where I'm